허. 야, 솔직히 나 목소리 진짜 잘 바꾸지 않냐?
원래대로 해라.
아니, 아니, 근데 나 진짜 목소리 잘 바꾸지 않냐고. 어, 왜 그래?
씨, 진짜.
We will be taking off soon.
원래대로 해라.
아, 알았어. 좀 위시 하나 있다 생각해줘.
한 스쿼드 따라오는데.
한 칸 따라와요?
한 팀?
어머, 이놈의 인기란.
예.
오케이. 예.
그 왼쪽으로 떨어지죠, 왼쪽으로.
스쿼드 3개네. 우리 포함해서 3개네.
아이고, 예, 예. 그러네. 왼쪽으로 떨어져, 왼쪽으로.
두 팀이야?
와,
두 명이다.
방향 어디야?
몇 번님이야?
이게 그 사산탄이었나?
저 4번이요. 이 집에 있구나.
어디, 어디?
근데,
Enemies ahead!
3번, 3번.
없는데?
바로 앞에 있을 텐데. 처치.
이 집 아닌데.
나이스. 일단 건너편에 있어요, 건너편에.
나이스.
나이스. 아, 그래도 우리 다 살아남았다는 거. 이게 의미가 있는 거예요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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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어이, 깜짝, 깜짝.
지나갔다, 지나갔어. 이번님 쪽, 그쪽으로 해서 아마 넘어올 것 같아요.
확인 좀 보고 있어요.
갑자기 목소리 감미로워지는 건 무엇?
나?
음.
내 목소리가 약간 감미롭지. 잘 자요?
미안해. 내가 잘못 들은 것 같아.
오케이. 가죠. 누구 하나 같이 가죠. 넘어가죠, 우리.
지금 큰 집으로 넘어갔어요.
넘어가자.
넘어갔어요?
큰집?
예, 이 집에.
Enemies ahead!
예, 집에 있다.
깜짝아 들어가.
오케이.
이렇게 처치.
나이스. 뭐야, 그냥 처치?
그 집 조심하세요, 그 집, 그 집.
창문 말고 창문 들어가면 죽어.
저 끝에 쪽에 또 있고.
아무도 없는데?
천천히. 잘못 본 건 아닐 거예요. 배그에서는 잘못 본 건 없으니까. 저 창고 쪽에.
오, 수류탄, 수류탄, 수류탄. 저 접근했어요? 쟤 죽었고.
개피.
주세요.
구상 있는 분, 구상.
일로 와. 나 구상 있냐? 일로 와. 자.
저 5탄 좀만 주세요, 5탄.
오케이.
내 하나뿐인 구상이다. 너한테 주는 거야.
예. 빼는 게 좋다니까.
아까 근데 누가 flare gun 먹다 하지 않았어?
아, 맞다. 제가 먹었는데.
쏴요.
까먹고 있었네.
바로 쏴요, 지금 여기서. 그럼. 빨리 쏴요, 빨리 쏴요.
집 싸요, 집 싸요.
까봐요.
퓨.
머리 위에 쏴야 돼요, 또. 앞에 쏘면 안 돼, 또.
아이, 그 정도는 알 수 있지.
퓨. 에이, 설마.
애답은 제가 먹을게요.
네, 선착순이에요, 선착순.
양심이 없네.
아, 물어볼게요. 그러면 애답 제가 먹어도 될까요?
네, 선착순이에요.
너는 안 될 것 같아.
선착순이에요?
네.
너는 안 될 것 같아.
대가리 올려야지, 그러면.
그러면은 애답 드세요. 제가 총알 먹을게요.
<laughs>
애답 다 써도 제가 계속 먹고 있을 건데요.
여러분 양심이 다 좋으시네.
정작 찾은 건 전데.
<laughs> 그대여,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.
낙하산 하나만 터뜨리고 싶다, 진짜.
약간 보이 써도 돼요?
맞아요. 그 파이난에 지금 한 명 튀었거든요. 파이난으로. 아, 그 아까 스르륵 먹고 올걸? 먹고 와야 되겠다. 스르륵 아직 안 가져갔죠?
예, 저는 안 먹었어요.
아씨, 안 되겠다, 야. 누가 쏘는 거야? 아, 우리 그 팀이구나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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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보급 줘.
킬?
하나 킬했고 하나 더 있어.
아씨, 왼쪽에 카고팔. 파이난이요.
일단 핑 찍은 쪽 총소리.
왜 아무도 소음기 카구팔 소리 무시 애답인가?
예, 저 애답이에요. 그리고 뒤에도 애답이네?
아, 뒤에 애답이랑 에미사랑 있단 말이야, 우리 지금.
상관없어. 우선 우리가 자기장이야. 쟤 들어와야 돼.
산인가?
예, 산.
그런 거 같은데?
쟤 들어와야 돼. 쟤 지금 들어와야 돼.
왔어요, 왔어요, 왔어요.
하나 더. 왼쪽 담벼락 하나 더. 오른쪽 붙었어요.
터치, 터치.
나 저거 시체 한번 먹고 와야 돼?
이거 계속 뜨는데?
자글자글 참을 수 있어.
나이스. 나도 시체 파밍해야 돼. 잠깐만.
지금 도핑하고 저희 넘어야 되거든요, 저희.
네.
파이널 넘어야 돼요.
아, 경박사 하겠다.
그니까, 어떡하냐.
오른쪽.
오,
나이스. 3번이 저 애답 총알 좀요. 여기서 먹을게요.
이게 마지막 구상이야. 잠시만요. 저 반줄 버려드릴게요.
구상 없으세요?
오른쪽 사운드.
네, 마지막 구상 써버렸어요.
구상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탑평이네. 클리어.
처치 끝.
한 명 더.
아, 역시 나란 녀석은.
아닌가? 아니네.
마지막 저
아니야, 그쪽에 다 기절.
어이, 깜짝아.
다 기절. 끝.
이보고 사람인 줄 알아.
한 스쿼드 다 닦았어요.
밑에 이제 집이 문제, 집이.
예, 이제 집이 문제인 거죠.
600. 풀도핑 할게요.
아, 집 먹은 애들이 갑이다, 지금.
자기장 이제 여기서 어떻게 나오냐 문제인데.
예. 지금 4대4 같은데, 느낌이?
이 바로 앞에 집에 있어, 바로 앞에 집에.
와.
저 건너편에도 있는 것 같은데? 두 개 먹은 것 같은데?
저 바로 앞에 집에 이거 보이거든요? 네, 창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 보였어요.
아, 그래요? 오케이.
아,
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, 한 명 기절.
나이스. 1번인 쪽으로 붙을게요.
수류탄 언제 수류탄 안으로.
그러자.
나이스.
그러네.
끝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!